낮은 고도로 비행하던 러시아 Su-25 두 대가 우크라이나군에 포착됩니다. 맨패즈로 전투기 한 대를 맞추는데 성공하는데요. 그대로 땅으로 고꾸라진 Su-25는 불길에 휩싸이며 폭발합니다. 곧이어 조종사를 구출하기 위해 러시아군의 밀 Mi-8 여러 대가 추락 현장에 출동했는데요. 하지만 우크라이나군은 드론을 띄워 추가 공격에 나섰습니다. 8일 우크라이나 제28 독립기계화여단은 도네츠크의 토레츠크 전선에서 소련제 이글라 휴대용 방공미사일로 러시아군의 Su-25 한 대를 격추했다고 보고했습니다. 28여단은 밀 Mi-8이 심각한 손상을 입고 복귀했고 대대적인 수리가 필요해 보인다고 알렸습니다. 밀 Mi-8이 급히 현장을 떠나면서 추락한 Su-25 조종사를 비롯해 구출 작전을 지원하러 온 병사들은 현장에 그대로 남겨졌습니다. 드론에는 러시아 병사들이 몸을 숨길 수 있는 숲으로 뿔뿔이 흩어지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작년 6월에도 같은 도네츠크 전선에서 Su-25가 맨패즈에 격추당한 바 있죠. 우크라이나군은 맨패즈를 비롯해 다층적인 방공 시스템을 운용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러시아군은 저고도에서 근접 항공지원 임무를 수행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맨패즈의 위협을 피하기 위해 러시아 Su-25 조종사들은 초저고도로 비행하며 지형을 이용한 엄폐 기동을 시도하는데요. 또 플레어를 발사해 미사일을 유인하려 하죠. 하지만 최신형 이글라는 플레어를 무시하고 목표물을 끝까지 추적하는 능력이 강화돼 단순한 기만책만으로는 미사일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한편 러시아 Su-25가 추락한 토레츠크 전황에 대해 상반된 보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러시아 국방부는 7일 5개월간의 공세 끝에 자국군이 토레츠크를 점령했다고 발표했는데요. 하지만 우크라이나 내무부는 이 같은 주장을 부인했습니다. 호르티차 작전 그룹 대표 나자르 볼로신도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토레츠크에서의 전투가 계속되고 있으며 특히 도시 지역에서 격렬한 교전이 벌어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같은 날 또 다른 동부전선 하르키우에서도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 전차들을 연달아 격파하는 등 치열한 전투가 이어졌습니다. 앞선 공격으로 불이 붙은 러시아 전차. 결국 멈춰섭니다. 곧이어 주변까지 태울 정도로 거대한 화염을 일으키며 폭발합니다. 러시아 제1전차군 소속 정예군은 전차와 보병 전투 차량으로 페르쇼트라브네 인근 방어선을 돌파하려 시도했습니다. 버기 차량까지 동원하며 전방위로 거칠게 진격했는데요. 이에 우크라이나 제3독립강습여단이 막아섰습니다. 우크라이나 제3독립강습여단은 우크라이나 포병의 공격을 받고 선두에 있던 두 대의 보병 전투 차량이 도하를 시도하던 중 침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드론 수십 대를 투입해 러시아군의 전차 행렬에 맹공을 퍼부었는데요. 결국 러시아군 보병은 장갑차에서 조기하차해야 했고 이후 드론과 포격에 무방비하게 노출됐습니다. 부랴부랴 부서진 건물로 숨어들었지만 끈질기게 쫓아오는 드론에 속수무책으로 당했는데요. 우크라이나군은 이번 공격으로 러시아군 장갑차 10대가 파괴되고 병사 10명은 사망, 10명은 부상을 입었다고 밝혔습니다. 파괴된 장비 중에는 손상된 러시아 차량을 회수하려던 장갑 구난 전차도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